안녕하세요, 카키카키입니다. 오늘은 많은 소서리스 스톰위버 유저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준비했어요. 혹시 섬뜩한 충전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에너지 보호막을 마나로 전환해주는 노드죠. 그런데 어떤 아이템으로 바꿔야 가장 좋은지 고민되셨죠? 또 최적의 룬이나 핵을 고르는 방법 헷갈리셨죠? 걱정 마세요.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줄 계산기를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더 이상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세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질문은 어떤 아이템을 선택해야 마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 어떤 룬과 핵 조합이 가장 효과적일까? 이걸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계산기를 만들어 왔습니다. 계산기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첫 번째로 반드시 사본 만들기를 해서 사용하세요. 두 번째는 원본과 업데이트 날짜가 꼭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이렇게 해야 정확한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고요. 입력은 파란색만 하시면 됩니다. 내가 아이템을 먼저 구매할 때 상황으로 말씀드릴게요. 내가 장화를 구매할 거라면 장화를 빼고 현재 마나를 확인합니다. 5503을 입력해 줄 거예요. 엑셀에 가셔서 착용 전 마나에 5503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 내가 구매할 아이템을 찾겠죠. 찾았다면 이 아이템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퀄리티 20%라고 적혀 있으니까 엑셀에서 퀄리티 20% 입력합니다. 그리고 룬이 박혀있죠. 룬을 보니까 옵션이 철룬입니다. 그래서 20%는 한 개가 박혀있다는 뜻이라서 엑셀에서 한 개가 박혀있으면 20%라고 입력을 합니다. 다음은 에너지 합인데요. 에너지 보호막 합은 여기 있는 퀄리티 바로 밑에 있는 수치입니다. 180을 입력할게요. 에너지 보호막 플랫과 증가는 옵션에 붙어 있는 겁니다. 지금 보니까 에너지 보호막 플랫은 없고 에너지 보호막 증가 퍼센트만 있네요. 80% 입력해 줄게요. 플랫은 0, 증가는 80%. 그 다음으로 마나 최대치와 지능을 입력해줍니다. 마나 최대치는 124, 지능은 30, 124, 지능은 30 이렇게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모든 계산이 끝났습니다. 전문 깃털 샌들이라는 장비의 기본 베이스, 그러니까 에너지 보호막의 기본값은요 75라고 이렇게 역산이 됩니다. 실제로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했을 때도 똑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돌아가서 내가 이 장비를 구매하고 최종적으로 퀄리티 20%만 바른다면 내가 얻는 마나는 346입니다. 근데 여기에 철 룬을 하나 박으면 내가 얻을 수 있는 마나의 양은 364고 정신 룬을 넣으면 366이 됩니다. 이렇게만 보면 룬 중에서는 정신 룬이 2 더 이득이고요. 핵으로 따지면 잘라틀 영혼핵, 그러니까 최대 마나 2%를 증가해주는 걸 본다면 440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나한테 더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또 봐야겠죠. 앞에서 말씀드린 것은 아이템을 구매할 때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내 장비가 얼마만큼 마나를 올려주는지도 확인해야겠죠. 그 계산도 우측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노드에서 25%를 챙깁니다. 보통은 그래요. 하지만 여러분들 빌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전직 노드에서 4%, 4%, 총 8%를 챙겼고요. 그리고 패시브 노드에서 또다시 5%를 챙겨서 13%를 챙겼습니다. 그 다음 미가공된 마나 노드에서 12%를 챙겨서 25% 저는 챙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노드에서 몇 프로를 챙겼는지 입력해주세요. 저는 25%라서 25%를 입력했고요. 또한 핵이나 jewel, 아이템에 있는 최대 마나 퍼센트 증가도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모리오르 인빅투스에서 최대 마나 28% 증가를 챙겼고 방패에서 2%를 더 챙겼습니다. 그래서 최대 마나 30% 증가를 입력해줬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구매하려던 장비가 장화라면 장비를 빼고 체크한다 했잖아요. 여기 아이템에 잘라트의 영혼핵 최대 마나 2%짜리를 박아뒀다면 엑셀에서도 2%를 빼줘야 되겠죠. 그래서 28% 이렇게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계산 방법은 똑같습니다. 노드에서 25% 그리고 저는 핵, jewel, 아이템에서 다 합해서 30%이기 때문에 합계 55% 이렇게 먼저 세팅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게 색상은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서 장비를 벗으니까 마나가 5379입니다. 그래서 5379를 입력하고요. 내가 끼던 장비의 옵션을 입력해줍니다. 철룬이 박혀있어서 20%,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합 163, 플랫은 44, 보호막 증가 퍼센트 없죠. 마나 178, 그리고 지능은 25. 이렇게 했을 때 최종 마나, 저는 철룬을 박았기 때문에 퀄리티도 20%라서 391 마나를 더 씁니다. 앞에 봤던 장비랑 비교를 해보면 장비는 364였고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건 391이죠. 이렇게 수치를 비교해 볼 수 있고요. 또한 최종적으로 내 마나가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죠. 그래서 우측 밑에 있는 추가 플랫 마나, 변경 마나 이 부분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추가 플랫에는 최종적인 마나 값을 넣어주세요. 391을 넣었고요. 그러면 변경 마나 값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5985. 아이템을 착용하니까 마나가 5985라고 딱 떨어지게 계산이 되죠. 그래서 이 장비를 만약에 꼈다면 내가 얻는 마나는 391이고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변경되는 나의 마나는 5985가 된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로는 거래소에서 아이템의 효율을 계산하는 방법을 찾았죠. 두 번째는 나의 아이템의 효율을 계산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이템을 착용했을 때 예상되는 변경 마나 값도 알려드렸죠. 그러면 전반적인 계산기를 여러분들은 다 쓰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모리오르 인빅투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갑옷을 바꾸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갑옷을 뺍니다. 그때 마나가 4646이네요. 기존에 입력했던 데이터는 전부 0으로 바꾸고요. 착용 전 마나는 4646 이렇게 변경해 둡니다.
그 다음으로 내가 모리오르 인빅투스에서 잘라틀의 영혼핵을 4개 넣는다 하면 최대 마나 8%를 얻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장착된 영혼핵 1개당 최대 마나 5%를 증가하니까 총 28% 증가가 되겠죠. 예상 효과를 먼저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28%니까 장비의 최대 마나에 28이라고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에 모리오르 인빅투스에 있는 에너지 보호막 애쉬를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203을 어디에 입력하냐면 에너지 보호막 합 여기에 203 똑같이 입력하고요. 또한 장비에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똑같이 입력합니다. 퀄리티 20%. 자, 그러면 착용했을 때 예상되는 마나는 5985입니다. 노드에서 25% 그리고 잘라틀의 핵을 2%짜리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27% 계산해 놓고요. 그 다음에 모리오르 인빅투스에서 28%니까 예상되는 건 5985가 예상된다. 실제 착용해 볼게요. 마나가 5985 딱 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계산기를 사용할 때 착용 변경 마나, 이 마나 부분 결과값이 예상보다 낮으면 계산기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못해도 5985보다 높거나 살짝 더 높아야 됩니다. 우측 밑에 있는 이 플랫으로 계산하는 변경 마나 또한 5143보다 높아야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실제로 아이템을 꼈는데 변경 마나보다 낮다면 내가 계산을 잘못했거나 또는 계산기가 잘못된 것이니까 그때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일부 계산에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지만 현재까지는 큰 오류 없이 잘 작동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제 섬뜩한 충전기로 고민할 필요 없이 최적의 세팅을 손쉽게 찾아보세요. 계산기 사용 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소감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음에도 초보자들을 위한 꿀팁 가이드로 찾아뵐 테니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